미소는 힘들지 않고 주는 이를 가난하게 만들지 않고도 받은 이를 부유하게 해줍니다. 미소는 잠깐밖에 지속하지 않지만 그 기억은 영원할 수도 있습니다. 아무리 부자라도 미소가 필요 없는 사람은 없고 아무리 가난해도 미소조차 짓지 못할 만큼 가난한 사람은 없습니다. 미소는 집안의 행복을 남게 하고 일 가운데 지탱이 되어주고 모든 고통의 치료제가 됩니다. 미소는 피로를 풀어주고 실망한 사람에게 용기를 북돋워주며 슬퍼하는 사람에게 위로가 되어줍니다. 미소는 사거나 빌리거나 훔칠 수가 없습니다. 미소 짓는 그 순간에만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. 때로 미소 지어주기를 바라던 사람이 당신에게 미소 지어주지 않을 때 당신 너그러이 그 사람에게 미소 지어 주십시오. 미소를 지을 줄 모르는 사람만큼 미소가 필요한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.
미소 속의 행복. 미소를 힘들지 않고 주는 일을 가난하게 만들지 않고도 받는 일을 부유하게 해줍니다. 미소는 잠깐 지속하지 않지만 그 기억은 영원할 수도 있습니다. 아무리 부자라도 미소가 필요 없는 사람은 없고 아무리 가난해도 미소조차 짓지 못할 만큼 가난한 사람은 없습니다. 미소는 집안의 행복을 되게 하고 일 가운데 지탱이 되어주고 모든 고통의 치료제가 됩니다. 미소는 피로를 풀어주고 미소 짓는 그 순간에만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. 때로 미소 지어주기를 바라던 사람이 당신에게 미소 지어주지 않을 때 당신은 너그러이 그 사람에게 미소 지어주십시오. 미소를 지을 줄 모르는 사람만큼 미소가 필요한 사람은 없기 때문입니다.